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달력을 보니까 독일 온 지 한 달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달 동안 살면서 느낀 아부다비 생활과 독일 생활 좀 차이점이라던가 달라진 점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이거는 역시나 제 주관적인 경험에 의한 주관적인 생각이라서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지금 독일이 되게 더워졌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온도가 삼십 도까지 올라가서 여기가 너무 더워져가지고 제가 부득이하게 지금 선풍기를 틀어놓고 <laughs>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소음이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조금만 양해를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시 영상 얘기로 돌아가 보자면은, 제가 독일을 이제 한 달 동안 살면서 뭐가 제일 많이 달라졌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외출할 때 준비 시간이 굉장히 짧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나 생각을 해보니까 아부다비에서 살 때는 이제 외출을 한다, 어디 약속이 있어 나간다 하면은 정말 한껏 꾸미고 나갔어요. 막 머리도 컬을 넣고 화장도 정말 열심히 하고 옷도 막 샤방방 샤랄라 샤랄라한 원피스 입고 힐 신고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나갔던 게, 아부다비에서 이제 저희가 잘 가던 뭐 레스토랑이라던가 카페라던가 이런 데는 다 약간 고급진 호텔이라던가 되게 고급진 쇼핑몰 이런 데 있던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의상도 신경이 쓰이고 약간 되게 한껏 꾸미고 막 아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올려야지 약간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되게 많이 꾸미고 다녔었어요. 그래서 장소도 이제 한껏 꾸미고 가야지 어울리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렇게 한껏 꾸미고 다녔는데, 독일에 와서는 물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제가 많이 안 다니고 이런 영향도 있겠지만은 화장을 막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고 독일 와서 힐을 딱 한 번 신었어요. 지금까지 딱 한 번 신었고, 옷차림도 이런 진짜 티-, 티셔츠에 청바지 입고 운동화 제일 많이 신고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막 청바지에 운동화 신고 다니는데 화장을 너무 화려하게 다니면 또 안 맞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쌩얼 아니면은 진짜 쿠션만 바르고 다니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뭐 물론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거의 마스크로 가리고 다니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수도 있긴 한데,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보니까 독일 분들도 거의 화장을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저 혼자 화장을 너무 튀게 하는 게 점점 안 맞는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제 남자친구도 화장을 그렇게 막 하라는 것도 아니고 화장 안 해도 된다 약간 항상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굳이 저도 화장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오늘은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좀 화장을 좀 해놓은 상태인데, 평상시에 그냥 가볍게 나가서 저녁 먹거나 이럴 때는 진짜 쿠션만 바르고 눈썹만 그리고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약간 그런 저의 외출 시 준비 시간? 약간 옷차림? 이렇게 메이크업 이런 게 제일 많이 변한, 변했다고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차이점은 여기 와서 제가 음식 딜리버리를 한 번도 안 시켜 먹었더라고요. 제가 <laughs> 아부다비 살 때는 이제 비행을 끝나고 오면은 진짜 계속 시켜 먹었었거든요. 막 스시도 시켜 먹고 감자튀김 시켜 먹고 치킨 시켜 먹고 막 햄버거 시켜 먹고 되게 많이 시켜 먹었었는데 독일에 와서 한 번도 안 시켜 먹었어요. <laughs> 이게 좀 자의 반 타의 반이기도 한데 일단은 제가 독어를 아직 되게 부족한 수준이기 때문에 좀 전화를 해서 주문하기가 조금 겁나기도 하고 이제 약간 제가 못 알아들으면 어떡할까 약간 이런 것도 있어서 안 시켜 먹은 것도 있고, 일단은 주변에 이제 주변에 이제 그런 뭐 맥도날드나 케이에프씨나 이런 게 있어야지 배달이 되는데 주변에 그런 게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문을 할 수 있는 게 뭐 조금 조그만 가게, 조그만 개인이 하는 가게 있잖아요. 그런, 그런 데서 뭐 피자 같은 거 시켜 먹을 수가 있는데 그런 데는 당연히 이제 전화로 주문해야 되는데 제 독어가 아직 신생아 수준이라서 주문을 하면은 서로 못 알아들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스로 돌파구를 마련해서 해먹습니다. <laughs> 그래서 햄버거도 만들어 먹고 감자튀김도 그냥 제가 해먹고, 근데 이제 그런 게 좀 힘들다 하면은 일단은 여기 냉동식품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냉동식품 사서 그냥 제가 해먹은 게 더 빠르기도 하고 나름, 나름 홈메이드라고 이렇게 해서 그냥 요즘은 그렇게 제가 많이 해먹어요. 일단은 뭐 시간적으로도 여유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그렇게 하고 있어서 제가 느꼈을 때 두 번째 차이점은 여기 와서 정말 패스트푸드 되게 많이 끊었고 이제 배달 음식도 거의 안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 집에서 열심히 혼자서 만들어서 먹기도 하고 주말에도 외식을 하긴 하는데 거의 집에서 저희가 요리해서 먹고 있습니다. 네, 그게 제가 생각했을 때 두 번째 큰 차이점인 것 같고, 마지막은요, 제가 여기 와서 정말 요즘 벌레 잡기 마스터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아부다비 살 때는 그 집 안에서 벌레를 본 기억이 진짜 한 번도 없거든요. 딱 한 번. 근데 이건 벌레가 아니라 한 일, 이 년 전에 아부다비랑 두바이에 갑자기 귀뚜라미 떼가 미친 듯이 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정말 모든 그 집집마다 그 귀뚜라미가 들어와서 난리가 났던 적이 있는데, 그때 한번 제가 제 숙소에서 귀뚜라미를 발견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귀뚜라미가 진짜 이만큼 컸거든요. 근데 그 귀뚜라미가 그렇게 큰 거에다가 되게 시꺼먼 색깔이었어요. 되게 시꺼매가지고 전 처음에 바퀴벌레인 줄 알고 진짜 심장마비 오는 줄 알았는데, 딱 그런 귀뚜라미 한 번? 집안에서 발견된 거 빼고는 집에서 막 뭐 파리라던가 모기라던가 이런 걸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뭐 잡을 일도 없었고, 정말 그런 큰 벌레 같은 게 들어오면은 저희가 그 시큐리티 아저씨 불러가지고 잡아달라고 하면 잡아주시곤 했거든요. 그래서 그랬는데 여기는 정말 문을 열어놓으면은 한 번도 보지도 못한 벌레들이 미친 듯이 들어와요. 그래서 기본으로 파리는 매일 들어오고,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게 파리랑 벌은 진짜 매일매일 들어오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막 날파리, 보지 못한 조그만 날파리 종류도 되게 많이 들어오고, 모기처럼 생겼는데 모기는 아닌 그런 벌레도 들어오고, 정말 놀랬던 게 다리 길이가 정말 긴 약간 소금쟁이처럼 생긴 벌레가 있어요. 근데 그건 소금쟁이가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날아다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벌레도 들어오고, 진짜 무슨 신비탐험 곤, 곤충의 세계 이런 것도 아닌 이런 거를 제가 겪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문만 열면은 온갖 벌레랑 곤충이 다 들어와서 정말 제가 여기서 살면서 필수품이 된 게 파리채랑 그 스프레이예요. 그 곤충 잡는 스프레이. 벌레가 정말 많아요. 이게 역으로 생각하면은 여기 나무도 많고 환경이 이제 나름 자연 친화적이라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하, 벌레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진짜 여기 처음 왔을 때는 그 파리도 잡기 너무 약간 그 느낌 있잖아요. 이렇게 파리를 딱 잡아서 이렇게 잡으면은 그 으드득하면서 으스러진 그 느낌인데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진짜 잡지도 못했는데 요즘에 진짜 한 방, 원샷 원킬로 파리를 잡고 있습니다.
Oh no!
그래서 그게 좀 되게 큰 차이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제가 여기 와서 느낀 게 파리가 진짜 커요. 여기가 진짜 파리가 너무 커요. 진짜 죽은 파리를 좀 보여드리긴 그렇긴 한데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여러분. 너무 혐, 혐짤이니까. 그래서 근데 파리가 진짜 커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크기로 되게 커요. 그래서 이 정도? 이 정도 크기 보이시려나? 한 이 정도 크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파리가 너무 커서 요즘은 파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짧지만 제가 여기서 살면서 느낀 차이점을 몇 가지 얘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재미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그냥 저도 생각나는 대로 그냥 한 달 살면서 뭐가 바뀌었나 이렇게 생각해보다가 영상을 찍게 됐는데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